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 중인 썬구루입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vSphere HA 구성 및 테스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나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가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HA 클러스터 기능을 사용합니다. 상용 HA 클러스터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요. 그리고 VMware vSphere는 이러한 HA 기능을 제공을 해줍니다. Standard라든가 Enterprise, Enterprise Plus 또는 Essential Plus 이러한 edition의 HA 기능을 제공해줘요. 그리고 이러한 기능을 사용해서 가상머신에 대한 가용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downtime은 발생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두 대의 호스트가 있고 그 호스트에 대해서 HA 클러스터를 구성을 했어요. 그러면은 1번 호스트에 동작하고 있는 운영 중인 가상머신이 있다고 치고 1번 호스트가 장애로 인해서 파워가 꺼졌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그 위에 올라가 있는 가상머신이 2번 호스트로 온라인 상태로 옮겨가는 것이 아니고요. 한번 꺼졌다가 2번 호스트로 다시 부팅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리적인 메모리가 갑자기 전원이 차단되기 때문에 데이터 손실이 일어나죠. 그래서 가상머신이 꺼지고 다시 다른 호스트로 부팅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가상머신이 하나 필요한데요. 그 가상머신을 CentOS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NFS data store에 CentOS 6.6 ISO 이미지를 올렸었죠. 이것을 사용해서 <clears throat> 가상머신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호스트의 가상머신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눌리고 새 가상 시스템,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으로 하고 리눅스 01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상머신 이름을요. 그 다음에 저장은 NFS data store 1, 그리고 버전은 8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8로. 다음, 그 다음에 리눅스 게스트 OS는 버전은 CentOS 64비트. 다음, 그 다음에 CPU는 1에 1 정도 주시면 되고요. 메모리는 1기가만 있어도 동작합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는 VMS 가상 스위치를 저희가 만들었었죠. 그리고 VMS라는 이름을 가지는 쪽으로 가상 머신을 연결한다고 그랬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LSI logic 병렬, 그 다음에 새 가상 디스크 용량은 20기가, 20기가, 그 다음에 provisioning은 NFS는 그냥 thin provisioning으로 됩니다. 다음, 다음, 그 다음에 편집 계속, 필요 없는 플로피 지우고 CD, DVD에서 ISO 이미지 찾아보기, 그 다음에 NFS Data Store 1 ISO 이미지를 선택하고 device 상태 전원을 켤 때 연결 완료. 그 다음에 가상머신을 켭니다. 그리고 가상 시스템 콘솔 시작을 누르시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NFS 서버로 사용할 가상머신을 만들었었죠. 그거하고 동일한 화면이 나오죠. 엔터 눌리고 그 다음에 이전과 동일합니다. Skip, Next, 언어는 English, 키보드 타입은 US English, 그 다음에 설치할 device는 local disk basic storage device, 그 다음에 yes, 그 다음에 리눅스 01, 그리고 Configure Network 버튼을 누르고 etc 0 네트워크 카드 이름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Edit 버튼을 눌러서 Automatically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IPv4 세팅 탭을 선택해서 매뉴얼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Add 50점대였죠. 10을 줍니다. 그 다음에 Apply를 눌리고 Close, Next. 그 다음에 시간대는 아시아 서울. 그 다음에 암호를 정의하고 Next. 그 다음에 Use all space, Next. 그 다음에 Write Change. 그 다음에 Basic 서버를 선택하고요. Custom Now를 선택해서 Next를 누릅니다. 그리고 데스크탑 폰트, X 윈도우를 눌리고 Next를 선택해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그럼 조금 기다려야 돼요. 자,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리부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남아있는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orward forward, 그 다음에 forward 해서 user는 안 만들고 다시 forward, 그 다음에 kdump는 1기가 있으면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OK 눌리고 finish 눌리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로그인 하고요. 그 다음에 메뉴를 눌러서 시스템 tool에서 터미널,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패널에 추가, 그 다음에 터미널 패널을 선택하고 VMware tool을 설치할 겁니다. 그래서 VM 메뉴에서 게스트, 그 다음에 VMware tool 설치 선택, 그 다음에 확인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저번에와 동일하게 파일 매니저가 뜨고요. 그 다음에 df 한 칸 띄우고 -h 하면은 미디어 라는 디렉토리에 이제 mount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디어 디렉토리 밑에 VMware Tools라는 디렉토리를 들어가서 ls 하면은 파일 리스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mkdir 명령을 사용해서 root에 vmtools라는 디렉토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cp 명령을 사용해서 파일 복사를 하는데 다음 같은 파일을 이 디렉토리로 복사를 하는 겁니다. 이름 자동 완성, 파일 이름 자동 완성은 탭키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 카피가 됐고 vmtools라는 디렉토리로 들어가서 ls를 하면은 파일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tar 명령을 사용해서 gzip 압축을 풀면서 tar를 풀 겁니다. tar 아카이브 풀 겁니다. 자, 엔터.
그리고 ls 하면은 디렉토리가 만들어져 있고 vmtools 라는 디렉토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vmware 다시 install.pl 파일을 실행합니다. 점 슬래시를 반드시 주셔야 돼요. 점 슬래시 file name, <clears throat> 현재 디렉토리라는 뜻입니다. <coughs> 엔터. <coughs> 엔터. 샵 프롬프트가 나올 때까지 엔터를 계속 누릅니다. <clears throat> 자, 설치가 다 끝났고요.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리부팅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vmtools라는 디렉토리 삭제하고요. <clears throat> 셧다운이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리부팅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정상적으로 부팅이 됐고요. 로그인을 합니다. 그리고 터미널을 열어서 <clears throat> 업데이트라는 명령을 사용하고 <clears throat> 업데이트? W라는 명령을 갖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f -h 명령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다음 같은 결과가 있죠. <clears throat> 제가 HA, vSphere HA 구성을 하고 <clears throat> ESXi 01을 장애를 일으킬 겁니다. 그러면은 이 리눅스 01이 ESXi 02로 넘어가겠죠. 넘어갈 때 이게 강제적으로 이렇게 power off가 되고 다시 이렇게 부팅이 될 거예요. 그래서 콘솔을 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터미널 열어가지고 명령을 사용해 본 겁니다. <clears throat> 잠깐 닫고, <clears throat> 목이 왜 이렇게 아프지? 다음 같은 옵션 값으로 HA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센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새 클러스터, 이름은 테스트 HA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러스터 기능은 HA 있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DRS 기능을 사용하면은 여기 체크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단순히 HA 구성만 할 거예요. 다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승인 제어 사용 안함, 그 다음에 호스트가 장애가 났을 때 가상머신 다시 시작, 우선순위는 높음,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VM 모니터링 사용 안함, 클러스터 설정 모니터 감도 높음, 그 다음에 EVC 사용 안함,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상 시스템의 swap 파일 정책, 동일한 디렉토리에 저장, 다음 마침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클러스터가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멤버로 이렇게 추가하면 됩니다. 끌어올려 가지고 그러면은 vSphere HA 구성이라고 되어 있죠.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호스트 하나가 추가됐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호스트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이 완료됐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설정 편집 잠깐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관련된 가상머신은 다음과 같죠. 그 다음에 data store heartbeat 이쪽에 NFS data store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EVC swap file 확인. 이것만 data store heartbeat에 대해서는 설정을 해줬어요. 자, 구성은 끝났고요. 그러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SXi 01에 리눅스 01이 01 가상머신이 있고요. 그 내용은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SXi 01을 장애를 낼 거고요. 장애를 내서 리눅스 01이 ESXi 02 호스트로 자동으로 재부팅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 내는 건 쉽습니다. ESXi 01 가상머신에 대해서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power off를 하면은 서버 전원 코드 뽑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냅니다. 바로 꺼지죠. Power off를 눌리고 보면은 이렇게 바로 꺼집니다. 그러면은 잠시 뒤에 여기에 경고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 01이 옮겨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경고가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내용을 보면은 호스트 상태에 문제가 있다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리눅스 01이 꺼졌죠. 그리고 호스트 내용을 보니까 호스트 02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부팅 하려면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 한 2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2분? 뭐 내부 프로세스 돌아가는 게 있는가 바로바로 안 올라오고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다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다 보면은 다시 재부팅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HA는 가상머신이 비정상적으로 종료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호스트로 옮겨가서 부팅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OS 위에 올라가는 응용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스크립트라든가 내부 프로세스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일반적인 vSphere HA에서는 그 어플리케이션까지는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가상머신 켜는 것까지만 관여를 합니다. 자, 이제 정상적으로 켜졌으니까 ESXi 01을 켜서 vMotion을 사용해서 원위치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 HA라든가 FT까지 뭐 테스트를 하려면은 대략 한 24기가에서 26기가 정도 메모리가 있으면은 무난하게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VDP를 사용을 해서 가상머신 백업을 하려면은 32기가 가지고 모자래요. 뭐 빠듯합니다. 속도도 느려지고, 그래서 이제 메모리가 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일반적으로 인텔 그 뭐 i3, i7, i5, i7 같은 경우에는 최대 32기가까지 지원을 갖다 하죠. 메모리 32기가까지. 그 Extreme인가 Express인가 그거는 이제 6코어짜리, 8코어짜리가 있던데 메모리를 64기가까지 지원을 하더라고요. 근데 CPU가 가격이 비싸서 약 100만원 정도 합니다. 차라리 서버를 사지. 자, 정상적으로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상 시스템을 보면은 없죠. 리눅스 01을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migration, 그 다음에 호스트 변경 ESXi 01 다음, 그 다음에 다음 마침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옮겨갔고요. ESXi 01을 보면은 가상 시스템 옮겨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가상 시스템의 요약 정보를 보면은 호스트에서 이렇게 ESXi 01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vSphere HA 구성 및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